생법무생이야. 이 도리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로 인연하여서 이 몸 육체가 태어나면은 비로소 생이 시작이 되고 육체가 죽어 없어지면은 끝나는 줄로만 알고 있는 것이 우리 중생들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가 나리라고 믿고 있는 김 아무 것이 이 아무 것이 박 아무 것이 이름이 붙은 이 몸뚱아리는 본래 내가 가지고 있던 것도 아니고 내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이 세상에 뭐하러 왔느냐 하면은 받을 것이 없고 줄 것이 없으면 태어날 이유가 없어요. 전생에 스스로 지어놓은 업 때문에. 그 이 말씀을 들으면은 우리 인생 자체가 어떤 종교에서는 어느 절대자 신이 있어가 창조를 하고 보내줘서 왔는 줄 아는데, 우린 이 세상에 오는 것이 누가 보내줘서 온 것도 아니고 내가 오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니에요. 과거 전생에 스스로 지어놓은 업 때문에 그 가부를 받기 위해서 준 거 받으러 왔고 받은 거 주러 왔어요. 또 그 중에서도 받을 것이 제일 많고 줄 것이 제일 많은 사람끼리 모이가 가족이 돼요. 첫째, 부모와 자식. 이것도 줄 게 제일 많은 사람이 부모가 되고 받을 것이 제일 많은 사람이 자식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부부간에도 줄 게 제일 많고 받을 게 많은 사람끼리만 내가 부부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부부가 되는 것도 그냥 뭐 참, 음? 누가 소개해자가 만나가 좋아가지고 결혼한 것 같지만은 그렇게 만나는 것도 인연이고 또 만났다고 해가지고 다 부부가 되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 줄 게 많은 사람끼리 여러분 평생 생각해봐 살아오미 오늘까지 듣기 싫은, 상대가 듣기 싫은 소리를 내 뭐 지금 이 자리에는 거사들은 별로 없고 보살님들만 있으니까 듣기 제일 싫은 소리를 내 신랑한테만큼 많이 한 사람이 있을까? 형제간에 아무리 우애가 좋은 형제간이라도 신랑한테만큼 기죽는 소리 많이 하고 듣기 싫은 소리 많이 하면 원수질라 그럴 거예요. 안 만날라 그러고. 그런데 아무리 뭐 나무 신랑하고 비교를 해가 기를 죽이고 또 뭐 당신이 시집 잘못하는 것이 말이라 항상 이야기하고 해도 꾹 참고 사니까 바보라 가지고 뭐 할 말 안 하고 사는 줄 알아? 받을 게 있기 때문에.
그거 받미라고 싫어도 싫다 소리 뭐하고 꾹 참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온 거는 줄 거 받으러 왔고 받은 거 주러 왔어요. 그런데 이 육체는 또 본래 있던 것이 아니고 아버지 어머니로 인연하여서 인연 있는 부모를 만나가지고 업받을 몸뚱아리 이거 받아가 이 세상에 태어난 거예요. 그러면 뭐 줄 거 다 줘버리고 받을 거 다 받아버리면 생각 끝이 나는데 주고받으면서 또 업을 지어놨어요. 지어놓은 업 때문에 끝없는 미래까지도 생사를 못 면하고, 만약에 생사를 면하려면은 받기 어려운 사람 몸 받아서 만나기 어려운 불법을 만났을 적에 열심히 수행하고 정진해서 자성을 증득하고 깨달아서 생사윤회를 해탈하기 이전까지는 생사를 못 면해요. 여러분들의 주인공 몸뚱아리 이거는요, 지수화풍, 물기운과 불기운과 바람기운과 흙기운 네 가지 물질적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 유형, 형상이 있기 때문에 이름이 붙은 색신이요. 물질로 이루어진 몸뚱아리야. 그런데 물질 현상에 의해 있어 가지고는 영원이라는 건 절대로 존재하지 아니하고 생자는 필멸하게 돼가 있어요. 오면 가야 돼요. 여러분 오늘 동명불원에 왔기 때문에 이 천도법회가 끝나면 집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왔다가 돌아가는 건 언제부터 시작이냐? 오늘 금년 백중맞이해서 사십구 일 동안의 천도법회를 봉행하는데 오늘 초재니까 가서 참석해야 되지 하는 마음, 이것이 오늘 여기 오게 된 원인이야. 그거를 그마가 그 생각을 꺼트리기나 돌이키면은 여기 모았고, 그걸 또 일어난 생각을 마음속으로 결정해가지고 행동에 옮겨서 집을 나와서 차를 타고 차에서 내려가여 도랑 안에 들어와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법회에 참석할 수 있었고, 참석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와 만날 수 있는 이런 결과도 나아졌어요. 그런데 이 법회가 끝이 나면은 집으로 돌아가게 되기가 있어요. 왜 돌아가느냐? 왔기 때문에 가야 되는 거래, 집으로. 그래서 집에서 출발하는 그때에 이미 벌써 이 법회에 참석했다가 법회가 끝나면 집으로 돌아갈 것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오면은 가야 되고 만나면은 헤어져야 되고, 이루어진 물건은 언젠가 깨어지고 떨어지게 돼가 있고, 난 몸뚱아리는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죽음은 언제 결정이 되느냐? 아버지 어머니로 인연하여서 이 몸이 태어나는 그 순간에 이미 벌써 죽음은 결정되는 순간이야. 지금 여러분들의 육체 몸뚱아리는 현재 이 시간에 동명불원 큰 법당에 이렇게 떡 앉아 있으니까 앉아 있는 동안만이라도 인생이 머물러 줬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짤깍짤깍하는 시계 초침 바늘과 함께 우리 인생은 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느냐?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죽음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밤낮 없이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죽음의 목적지에만 도착하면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도 업이 다 틀리기 때문에 다 차별이 있어요. 잘난 집에 태어난 사람, 있는 집에 태어난 사람, 없는 집에 태어난 사람, 잘나게 태어난 사람, 못나게 태어난 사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차별이 있어요. 그런데 이 육체 버리고 죽는 것은 차별이 없습니다. 잘난 사람도 죽어야 되고 못난 사람도 죽어야 되고 있는 사람도 죽어야 되고 없는 사람도 죽어야 되고 귀한 사람도 죽어야 되고 천한 사람도 죽어야 돼요. 차별 없이 이 육체 다 벗어 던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어났다가 죽는 거는 뭐와 같느냐? 입었던 옷 떨어지면은 새 옷 갈아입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 헌 옷이 좋냐요? 새 옷이 좋냐? 새 옷 좋지요? 새 옷이 좋으면 누구 입은 옷이 좋고, 물건 모르고도 돈 많이 주라고 돈 많이 준 옷이 좋아요. 그렇지요? 돈 많이 준 옷이 좋은 줄은 알지만은 못 사 입는 사람도 있어요. 왜? 돈이 없어서. 그 돈은 무엇이 좌우하느냐? 근본적으로는 전생에 지어놓은 업, 그 복이 좌우하지만은 돈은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해가지고 근검 전략을 해가 경제 살림을 잘 살아가지고 경제가 융통이 돼야 내가 그 싶은 옷 마음대로 사 입을 수 있어요. 그와 같이 여러분들이 나리라고 믿고 있는 이 육체 몸뚱아리도 옷입니다. 옷. 여러분들이 믿는 이 껍데기 옷은 육체가 입는 옷이지만은 이 육체는 참나, 나의 주인공이 걸치고 있는 내 영혼의 의복이요.
그런데 이 이복도 누가 준 것도 아니고 내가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잘나고 싶은데 참 누가 못나게 해가 못난 것도 아니고 전부가 자기 스스로가 지어놓은 업이야. 그 업은 뭐냐? 마음 닦은 거예요. 마음 행함. 그래서 육체도 좋은 육체 받아가지고 건강하게 잘 살려면은 그 복만 지어놓으면 돼요. 그래, 이 육체도 이거는 뭐냐? 내 영혼의 이복이요. 그 나고 죽는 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생사라고 하는 것은 입었던 옷 떨어지면 새 옷 갈아입는 거하고 똑같아. 그런데 다음 생에 어떤 육체를 받아 입을란가? 이거 누가 스님들한테 아무리 물어도 몰라요. 나는 알 수 있어요. 내가 일생을 살으면 어떻게 살아왔느냐? 어질고 선하고 착하고 훌륭하고 살았으면 죽음이 두려울 거 하나도 없어. 왜? 지는 복이 많기 때문에 숨 뚝 떨어졌는데 눈 뚝 떠보면 그러면 서방정토 극락세계요. 양심을 속이고 인생을 거짓되게 살아왔으면 뭐 누구한테 물을 거 없이 없이 그러면 숨 뚝 떨어졌는데 눈 뚝 떠보면 캄캄한 지옥이요. 미래에 가는 것도 누가 보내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고 싶은 것도 아니고 내가 지은 업에 의해서 육도로 전전하면서 육체 한 번씩 바뀌어지는 게 이게 생가사라요. 그래서 육체 이거는 사 대 물질 요소로 이루어진 물질적인 육체이기 때문에 생도 있고 사도 있고 옴도 있고 감도 있고 남도 있고 죽음도 있지만은 우리의 본래 면목 자성, 그님이 참나요, 나의 주인공이요, 나의 본래 면목이요. 근데 이거는 허공과 같아서 모양이 없고, 모양이 없기 때문에 물질이 아니고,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물질적인 내 눈을 가지고도 내 마음은 못 봐요. 마음 본 사람이 있거든. 한번 손 들어봐. 그럼 또 따지보면 바보 아니요. 내가 내 마음을 몰라가 되겠나 말이요. 그 마음 그거를 주인공이라고도 하고 참나라고도 하고 성품이라고도 하는데 그 모양이 없기 때문에 물질적인 육안으로는 안 보여요. 심안이 열려야 견성할 수 있어. 견성은 볼견자 성품 성자 딴 거예요. 내 성품 본래 면목 바로 보는 게 견성이에요. 그 견성해 봤으니까 아니까 아니까 깨달아서 성불하는 거예요. 그렇기 전에는 여러분들의 본래 면목 참나는 시작 없는 예적 무식없네로부터 자성을 보고 증득하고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지은 바 업에 따라서 육도로 전전하다가 전세계 다에게 무슨 복으로 밖에 오는 사람 못 받았어. 어? 또 만나게 오는 불법을 만났어요. 그 불법 뭐 절에 오면 만나지 뭐.
절에 다 와지나? 교회도 가지고 뭐, 딴 종교도 믿어지고 뭐, 응? 있잖아요. 다종교 사회에서. 그래. 그래서 불교에는 삼정치설이 있어요. 삼정치가 뭐냐, 그러면 부정치가 있고 사견치가 있고 정정치가 있어요. 부정치는 뭐냐? 아직 종교가 정해지지 아니한 사람. 어찌다가 좋은 인연을 만나가지고 불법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재수가 없으면 어찌다가 잘못해가지고 사견 외도에도 떨어져가지고 다시 벗어날 기약이 없는 사람들인데, 아직 믿음, 종교가 정해지지 않은 사람을 부정치 중생이라 그래요. 근데 이미 고마 외도 같은 데 잘못 빠져가 이또 안 하는 뭐 어디 허공을 쳐다보고 하느님이 있어가지고 나를 만들어주고 창조해준 줄 알고 믿는 그런 종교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종교가 있어. 뭐가 있느냐? 불교 이외의 모든 종교는요, 타력신앙 구원의 종교야. 상대의 힘에 의해서, 타력에 의해서. 신도 나는 아니요. 상대지. 있지도 않아요, 사실 따지보면. 근데 그것이 창조한 줄 알고 믿고, 또 내 영혼을 그것이 구제한 줄 알고 질질 끄들리 댕기는 그런 구원의 종교가 있는가 하면은, 오직 그 많은 종교 가운데 불교는 자력신앙 자각의 종교야. 내 스스로가 불교를 배우고 공부해가지고, 내가 배우고 공부해가지고 아는 데 대한 믿음을 가져가지고 내 걸음으로 만든 다음에 열심히 내 힘으로 수행정진해가지고 내 자성을 증득하고 깨달아야만이 내 영혼이 영원히 구제가 되고 제도가 돼요. 그래, 불교는 자력신앙, 내 힘으로 열심히 믿고 수행하고 닦아나가는 종교, 자각의 종교, 내 스스로가 내 자성을 증득하고 깨달는 종교가 불교야. 그래서 그런 시달데 없는 구원의 종교보다는 자각의 종교, 자력신앙, 불교가 수승하다는 거야. 불교는 오직 나 일인만이 내 영혼을 구제하고 제도할 수 있어. 어떻게 해야 구제되느냐? 깨달아야 구제가 되고, 어? 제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 종교가 불교예요, 수승해. 그런데 불교 이외에 딴 종교를 맡아가지고 벗어날 기약이 없는 중생들을 사견치 중생이라 그래. 사견을 보고 믿는 중생. 그런데 불교는 정정치 중생이라 그래. 정정치. 그 부정치를 떠나서 우리는 정정치에 들게 되었어. 그래서 어떤 경우에 보면은 정정치에 머물러서 물러나지만 아니하면 구경에는 깨달아서 내 영혼을 제도할 수 있어요. 그때까지는 생사윤회를 만나지 못하고 시험법에서 윤회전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우리도 이 세상에 있는 생명의 껍데기 어느 거 하나 덮어서 보지 않냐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게 불교의 생사야. 그리고 육체는 생도 있고 사도 있지만은 내 영혼은 불생불멸이야. 그래서 생불무생이야. 나도 물질적인 육체가 부모로 인연하여 태어났지. 육체와 함께하지 않은 이 육체는 우리 본래 면목은 육체와 함께 태어나지 아니했어. 그래서 생법무생이요. 그 육체와 함께 태어나지 아니했기 때문에 육체와 함께 죽어 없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 멸법무멸이야. 나도 남이 없고 죽어도 죽음이 없는 게 이게 불교예요. 그래서 생멸이 본화이면 생사가 본래 실다움이 아니고 존재하지 아니한다. 그런 걸 알면은 실상은 상주예요. 우리의 참모습, 실상, 참다운 참나는 오지도 아니고 가지도 아니고 나지도 아니고 죽지도 아니고 항상 여여부동한 것이 우리의 본래 모습이다.